마시멜로 있다. 좀 이따 하루에 구워 먹으면 돼.
저거 맛없어.
맛없어? 근데 과자 너무 많이 담지 말고 음료수 같은 거 담아. 수아야, 콜라 같은 거 담아. 그 아이스크림 좀 이따가 밥 먹고 먹자. 안 돼, 밥 먹고 먹어야 돼. 조금 이따가. 가자.
똥인가?
아니야. 솔방울. 엄마.
응.
어디로 내려가야 돼? 만지지 마.
내가 솔직히 안 보여. 난 보기가. 물소리만.
조금 내려가야 되는구나.
좋아 보이지 않아. 여기서 내려가도 되겠는데?
어, 저기 말고 저쪽에 깊을 것 같은데. 저쪽에 사람들이 있는데.
일단 이쪽으로 내려가자.
지금?
아니, 일단 여기, 저쪽보다 여기가 좀 더 가깝잖아, 저기서.
좀 이따가 선크림 바르고 오자. 고기 먹고. 어?
딱 열려있어서 길 만들어놨네.
엄마 저기 좀 갔다 와볼게. 물 어떤지. 물을 갈고 있대.
핸드폰 줘.
아니, 이거 잠시만 촬영.
줘. 아! 왜 이래? 아, 너 왜 그래?
1, 2, 3. 예쁘다.
저 부위 한 번만 해주세요. 눈이 너무 커서 무서워요, 니. 우리 저 하트하자. 보세요.
하나, 둘, 셋. 예뻐요.
웃어요.
아, 진짜?
에바요.
왜 그런데 걔는?
몰라요. 일단 물 온도를 적응하게 우리 이렇게 하자. 야, 이렇게 해봐. 이렇게 물. 자, 우리 가위바위보. 엄마, 핸드폰 들고 일로 와봐. 아니, 여기 물 핸드폰을 빠뜨리면 어떡해. 살려주세요. 아이고, 살려주세요. 수아는 너무 키가 커서 살 것 같지만 저는 키가 너무 작아요.
와유, 차가워.
살려주세요. 전 난쟁이고 수아는 키동생이에요. 키쟁이. 맞죠? 그래. 이모.
어.
죄송하지만 전 죽을 것 같아. 엄마 일로 와봐.
너무 추우면 저쪽에 수영장으로 넘어가자.
네.
알았지?
근데 적응을 해야 돼요, 일단. 수아야, 우리 일단 적응을 하자. 니의 마음은 우리 역사 물건 놔두자. 그래, 역사 빨리 놔둬.
어.
아, 수건 가지고 올 거야. 에바. 엄마, 수경 없어? 나 수경 있는데 놔두고 왔어. 나도야. 야, 우리 좀 이따 가지고 오자. 야, 이거 어디 있어? 야, 우리 나도, 야, 나도. 야, 내 손 좀 잡아줘. 아, 수아야! 아, 나라도 살자! 아니, 같이 살자! 그래. 야, 나를 잡아, 이놈아! 알았어. 잘했어. 이번에 나 죽으면 너도 나 살려줘.
아이, 모르겠다.
안 돼? 야, 이거 일어서야 될 것 같아. 이 손을 잡고 일어나자. 자, 이모. 이모는 왜 안 죽어요?
이모 들어갔잖아.
이모 왜 안 죽어요, 근데?
이모.
이모 왜 안 죽어요? 저희는 죽을 것 같은데. 이모 부러워요. 야, 나 좀 잡아. 이놈아. 담비 녀석이. 아우, 아, 겁나 미끄러워.
수영장 갈까?
아니. 여기서 좋아. 수영장은 너무 좁아. 어, 맞아. 비켜봐. 거기서 슬라이드 타게.
아니, 여기 이끼 너무 많아. 저 안쪽으로 가서 놀아야 될 것 같아.
이끼가 좀 많으면 좋지. 이끼가 좀 많아서 미끄러질 것 같아요. 여기서 미끄러지자. 저 아까 미끄러졌어. 가지고 있는데 하면 어떡해. <laughs> 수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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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아. 돌멩이. 아이고, 나 살려. 아이고, 엄마한테 붙어, 나한테 붙어. 아, 수영할 건데 왜 괴롭히냐고. 오늘은 날아볼게요.
신발 안 잊어버리게 조심해라.
어차피 저희 죽어도 선생님 데려가면 된다고 했었어. 아, 나 죽어. 야, 뭐하는데? 미안, 미안, 미안. 다시 할래? 와, 무서워. 나 아프단 말이야. 이제 하지 마. 아, 이제 안 해.
서영아, 안동 계곡도 좋더나?
네, 근데 너무 더러워요.
아, 더러워.
옛날엔 겁나 깨끗했는데 이거보다.
어.
근데 쓰레기 버렸어요.
어. 여기가 더 깨끗해?
네, 근데 여기가 더 깨끗해.
어. 어.
그래, 미안. 나 안 해, 나 안 해, 안 했어. 안 해, 안 한다고. <laughs> 나 못 믿어? 여기 뭔가, 야, 깊은 데를 한번 찾아보자.
저기 위에 수영장 만들어 놨던데 수영장 가서 놀자.
아니에요, 저희는 이거 있고. 아! 어! 이모.
어.
한 시간 뒤에 저기 계속 할래. 그래.
마시멜로 언제 구워 먹을래?
진짜 아이스크림 다 먹고 좀만 놀다가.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좀 더 낫긴 하다. 이모, 나 신기한 거 보여줄까?
응.
아, 잠깐만요. 봐봐요. 겁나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거 탔잖아요.
오.
살려주세요. 엄마. 괜찮아? 엄마.
<laughs> 어?
괜찮아? 나 그거 갖고 싶어.
아, 저거?
이거 쿠팡에서 팠는데 저 한 개는 못 샀어요.
저거? 어, 다음에 우리 사가지고 워터파크 가자.
이건 이제, 편해.
<laughs>
아주 더러웠어.
음.
근데 이 사람이 저 놔두고 갔어요.
세영아, 우리 엄마한테도 반말할래? 됐어?
엄마 안 해.
이모 안녕 이렇게.
안 되지.
엄마가 허락하면?
안 돼.
난 좀 불편하던데.
그래?
그렇게 하니까.
나도 내 엄마한테 반말하지.
야, 나도 할게.
우와, 겁나, 우와.
엄마 이거 봐. 후 불어야 돼.
야, 이거 유명 같지 않아?
그러게.
조심해.
응. 엄마가 대신해주면 안 돼? 샤워.
난 된다. 그게 좀 무섭거든? 오, 씨, 무서워.
저기 가서 할래?
네.
그래, 가자.
샤워야.
나도 무서워.
오줌 찌리. 한 100경 준다 하면 그 100% 암.
우리가 근데 우리가 무서워서 안 하는 거지. 아니, 머리 다칠까봐 안 하는 거지.
거기 수심 깊어.
맞아, 겁나 깊어. 그러다 죽어.
다쳐. 응. 그리고 무서워.
여기 다음에 이든이랑 올까? 별로야?
뭐 이든이도 와도 되고.
요즘 그 사촌 동생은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걔도.
그런가?
개독이 아니 개.
근데
이
와, 겁나 독해. 죽이네.
마시멜로 죽이네.
찌기네.
죽이네. 야, 그냥 그렇게 먹지 말고 그냥 다른 방법으로 먹으면 안 돼?
너무 탔다.
방법이 있잖아.
뜨겁지 않아?
야, 이거 봐봐. 깃발? 이모 지금 몇 시예요?
몇 시에? 5시 40분.
우리 아직 시간 많네. 서영이 가려면. 많이 맛있어. 다 먹었다.
죽이네.
굉장히 맛있어.
죽이네.